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왕거에서 나온 케리비안 해적 시리즈 제품인데요. 저기 뒤에 지금 돌고 있는데 해적하고 해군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네, 해적은 총 들고 있는데 저기 해군은 대포를 쏘고 있죠. 그래서 해적 선장을 넣어서 주어서 경쟁을 맞춰야겠죠. 천원샵 같은 데도 1600원에 구입을 했고요. 이렇게 투석기 식으로 하나요? 해적인지 좀 이렇게 좀 첨단을 달리지 못하는구나, 아쉽게도. <coughs> 이렇게 SK 토이스라는 데서 수입했고 LEY에서 나온 제품이 제조했다고 합니다. 생산물 배상품에 이런 자율안전 확인 신고 필증 나와 있는 것 같고요. 품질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 Enlighten 제품 1000원짜리 제품 그런 거 수준이고 좀 박스는 과대 포장입니다. 이것도 저번에 열쇠고리 산 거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멋있는 해적 선장이죠. 돼 있고요. 뒤쪽에 왕거라고 써 있는데 지워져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욕먹죠. 매뉴얼은 아주 간단, 단순, 심플한데요. 어떻게 할지 궁금하네요. 이번에 바다에서 조립한 레고가 생각이 납니다. 너무 급해서 대충 조립하다가 그냥 나왔는데 이거는 어떨까요? 자자자자자자. 오우, 크긴 크다. 자, 떼목을 만들어 봐요. 떼목을 만드는데요. 요거를 기본으로 갖고 시작을 하는데 두 칸짜리를 끼워주나 봅니다. 얘네 설명서도 지금 엉망 좀 대충입니다. 꼭 6개짜리가 있는 것처럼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2개짜리씩 3개 여러 개 끼워야 되는 것 같고요. 요 위에다가 요거 끼워주시고, 아, 이 설명서 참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니네. 에이, 이건 이따 껴야겠습니다. 이건 이따 껴야겠고요. 이 설명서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6개짜리로 보이지. 다시 이거 6개에다가 1개짜리를 끼우는 것 같아요. 아, 설명서도 이쁘게도 만들었어라. 그리고 여기다 요걸 이렇게 끼우는 것 같고요. 아따, 안 들어간다. 그리고 두 칸짜리를 이렇게 한 상태에서 참, 이걸 설명을 그따위로 해놓으시면 안 되지요, 아저씨. 네, 이렇게 끼우는 것 같습니다. 맞을 거예요, 이게. 혹시 이거 구입하신 분이라면 좀 헷갈리실 수도 있을 텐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다 저거 끼워버리면 어쩌란 말이냐 라는 말이 생각날 것 같네요. 2번 끼우고 그 다음에 앞에다가 또 3개를 끼워주랍니다. 뗏목은 괜찮네요. 멋지긴 한데 설명이 좀 개판이라서. 그리고 아까 한 것처럼 또 헷갈리게 여기 2개 끼우시고요. 요거 끼우시고 또 2칸짜리 하나 끼워주시고. 참, 뗏목 독특하게 만드네. 또 꽤 안정적이고 잘하면 이거 물에 뜨겠는데요? 이게 뭐야? 이렇게 돼서 이건 또 아니, 제가 잘못 꼈네. <laughs> 이란. 예, 이렇게 해서 뗏목은 완성입니다. 뗏목 완성이고요. 다음에 잘 안 보여. 어떡하란 얘기입니까? 여기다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이건 발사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나나나나, 요건 또 해적 깃발을 꽂는 거겠죠? 해적 깃발을 꽂는 거고, 해적 깃발은 이렇게 된 상태에서 쪽 뒤에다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런 건 알아두시면 남아있는 부품으로 집에서 깃발 만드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끼우시고, 이렇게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걸 그냥 여기다 걸어주면 끝이야? 더도 없고 <clears throat> 아주 그냥 날로 먹네요. 그리고 뒤에 멋쟁이 아저씨도 설명도 멋있어. 네. 또 wange 제품도 설명 보면 개판이네요. 끼워주시고, 네, 이렇게 데코레이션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칼이 있답니다. 칼 끼워주시고, 이거랑 이거랑 하나 남는데, 남는 거야. 남는 거 같네요. 요거 하나 남는 거 같습니다. 남는 거 같고요. 그 다음에 해적 선장님은 이렇게 공격을 하시고 열받아 있는 상태에서 블록을 놓고 이렇게 하셨어. 꽁! 이런 <laughs> 발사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재밌는 게 물에 뜰까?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이것 때문에 가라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이걸 한번 슬쩍 빼보고요. 자, 저는 물을 떠올 테니 여러분은 이거를 보고 계십시오. 한석봉도 아니고 물에 띄우는 시험도 재밌네요. 해적인데 물이 있어야지. 근데 물 너무 적다. 요거 찍는 데가 바로 옆에 싱크대라서, 예, 지금 1대1로 싸우고 있는데 화력에서 딸리고 있습니다. 네, 해적 선장님이 지원을 해 주셔야 할 텐데 우선 빼고 놓고 그 다음에 잘 뜨면 두 개를 다 넣어보죠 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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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렇지, 저쪽을 봐야지. 자, 뜰까요? 안 뜰까요? 에, 역시 <laughs> 안 뜹니다. 에, 무게도 안 맞고. 에이, 괜히 넣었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마무리할 시간에 저기 물 들어가면 안 되는데. 에, 간단히 치우고요. 자, 이제 1대1에서 2대1로 다 물이 들어가니까 <laughs> 손도 미끄러지고 상태도 안 좋고 이렇게 돼서 싸우고 있습니다. 우선 니들은 나와봐라. 정신없다. 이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해적 선장님이 발사를 하는 거죠. 투석기라니, 이 시대에 적들은 대포를 갖고 싸우는데 투석기라니. 그리고 이제 쫄따구가 옆에서 도와드려야겠죠. 선장님께. 너는 총으로 지원을 해라. 나는 투석기로 할 테니까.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1,600원이고요. 아마 이제 문방구나 그런 데서 파시면 아마 2,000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셔서 해적 시리즈 좋아하시면 한번 찾아보셔서 재밌게 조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레고 재밌게 조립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좀만 들고 갈까요? 해적이 한번 앞으로 나와라. 거기까지만 보자. 여기까지입니다.